구독과 좋아요 꾹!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이번 발로란트 11.08 패치. 버니의 레이즈는 이번에도 너프를 피하지 못했는데.
아, 근데 진짜 이건 개오바야. 제트 붐이 온다고? 아니요. 제트 올라가는 것만은 내가 반드시 막는다. 내가 제트 올라오려고 하면은 유튜브에다가 제트 쓰레기인 이유 100가지 내가 올려야겠다. 내 레이즈가 제트한테 질 순 없어. 어쨌든 뭐 오늘 이제 레이즈를 한번 해볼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10단 너프거든. 10단 너프? 좀 많이 슬프긴 한데 우선 한번 해보자고. 그러니까 큰 너프가 아니라고요? 예? 이번 레이즈 너프가 큰 게 아니라 레이즈가 10단 너프가 됐다는 게 이제 큰 거야. 척후대랑 감시자가 이제 죽었으니까 괜찮지 않을까라는 마음에. 진짜 옛날에는 우리 레이즈가 타격대 1황이었는데 언제 이렇게.
게임을 찾았습니다.
선셋 좋다.
오케이.
One mid back, one mid back.
야, mid.
Hello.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다음. 악몽은 끝났다. 새 처치. 수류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넷이다.
어? 까비? NT야 NT? 4kill 먹은 거면은 게이득이야 게이득.
수류탄!
아이 맞아버렸네.
폭탄 로봇 출동.
2, 3, 3, 5, 3. 요로
한 번에 세 명 발견. 한 놈씩! A의 적이다. 아군이
아, 이게 와, 근데 왜 이래 이 싸기다 진짜로. 와, 왜 이래 이 궁 value 말 안돼. 잘못 만들었어. 와, 정신 나가요.
저거 개바이.
아, 잠깐만, 나 근데 레이즈 리뷰하려고 켰는데 왜 이렇게 웨이레이가 그냥 개사기인 것 같지? 웨이레이였으면 지금 B main 궁금하면은 그냥 E 누르고 나갔다가 애들 있으면은 그냥 응 아니야 하고 다시 와가지고 자기 할 거 일하면 되잖아. 자, 레이즈로 한번 나가볼게. 근데 이렇게 다 잡으면은 이겨야지. 이러면 이제 너프가 의미가 없는 거야. 97이 마인드인 거지.
80.
어, 게이득? 아, 근데 이거 우리 싸우는 게 맞아. 싸우자.
잘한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우, 왜 이래, 씨발.
잘한다? 응.
<laughs> 너무 직발인데?
내가 볼때 저거는 롤백 해야 돼.
전반전 최종 라운드.
인정? 말 안 된다.
띵. 이러면 안 깔게 그냥.
스파이크 설치 완료.
아, 예?
아, 좋은데? 할만한데?
와, 이러면 할만하지. 어디가 할만한 거야 근데?
지는 거 할만할 듯?
수류탄 한 번에 한 놈씩.
와, 좋됐다.
그 튕겨줄게! 살아! 아니, 왜 이래, 이가 개사기야. 와, 말이 안 되네 진짜. 이번 판은 근데 살짝 할 수가 없었던 게 너무 이제 발렸어. <laughs> 너무 발려가지고 약간 뭘 평가하기는 조금 그렇고.
게임을 찾았습니다.
코로드 레이즈 한번 해봐야겠다. 상대 막 저렇게 네온이랑 요루 나오면은 웬만하면 팬텀 쓰는 게 좋긴 해. 팬텀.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I use flawless.
공포를 마주해라.
They pushing city.
CT 2 2 2.
You can't go link.
Care heaven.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Box, box, box. Link, link, link.
Nice.
이거야. 그러니까 레이즈가 이런 이제 빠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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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템포로 이렇게 가면 이제 상대가 이제 좀 어렵지. 폭 저거 뭐냐고요? 그러게요. 전 여기 튕기려고 했는데 이게 근데 상대 네온 이제 지한테 떨어지는 줄 알고 도망가던데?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진짜 와 이거 존나 잘 탔는데 QQ 인정?
Nice.
와 진짜 개 잘 탔는데. 레이즈 근데 오랜만에 하니까 재밌는 것도 있는데 뭔가 value가 더 좋아진 것 같은데? 애들이 nerf되니까? 나 솔직히 님들 잘 모르겠어. 지금 레이즈가 나 괜찮은 것 같거든? 근데 왜 괜찮다고 느끼는 거지?
They can't be, they can't be.
Going B, going B.
I don't have a smoke. I don't have a smoke.
오, 와. Mid hold, mid hold. 오멘, 오케이, nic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Oh, come raise me.
You mean right?
Come raise me.
B main, B main.
아, inside, inside.
Okay.
50.
<laughs> A main Vyse, A Vyse and Neon.
Mid care, mid care. I think mid main.
B B A 오멘 A 오멘. 이거 2A 2A 고비.
I can heal you.
Thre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1A 1A. 안녕? 오메나? 오메나 고민하지 말고 나와.
30초 남았습니다.
괜찮아. 여기 안전해. 넌 여기로 올 수밖에 없어. 넌 지금 저지를 들고 숏에 앉아있겠지? 그럼 난 끝까지 안 가. 아니 이 새끼가 어딜 이 새끼가 어딜 총을 먹고 도망갈라고 자식이 말이야. 씨. 제발.
A의 적 발견. 재장전 중.
잡았다.
중앙에 적들 발 놈들을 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하나. Nice! 깔끔하구만.
One side, one side.
One one
3 3 3. I'm low, I'm low, I'm low. Hold, hold, hold. I have a shot. Nice. One shot.
one
No have a gun, no have a gun. No need to fight.
One one one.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오, 뭐야?
아, 잠깐만. 근데 레이즈가 왜 괜찮지? 그러니까 이 새끼는 원래 존나 셌어. 존나 셌는데 KO, 페이드, 네온 이제 어깨깡패 형님들이 너무 많으니까 지금 이제 다 nerf를 당하니까 상대적으로 레이즈의 스킬들이 뭔가 더 세진 느낌? value가 올라간 것 같아. 레이즈한테는 buff인 것 같은데? 오히려? 바인드나 좀 스플릿 이런 map에서 좀 해보고 싶긴 해. 어비스 같은 map들은 레이즈 하면은 이제 팀원들한테 진짜 뺨을 맞을 수도 있고. 아씨, 어비스만 안 나오길 바랬는데 어비스가 나오냐. 어비스 레이즈 하면은 이제 팀원들한테 진짜 뺨을 맞을 수도 있고.
올려. Site care, site care. Nice. Heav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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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heaven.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Recon. Nice.
와, 근데 스킬들 약해진 게 진짜 크구나. 상대 스킬 때문에 이 QQ value가 안 나왔던 건데 느려져가지고. 좋은데 지금? 아니 느낌이 좋아. 어떤 map에서든 그냥 할만해. Contact.
One more, one more. 쏘바, 쏘바.
어말?
쏘바, 쏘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뭐, 웨이리님이 살았죠? Plant, plant.
무결점 플레이.
좋은데? 아니 뭐지? 잠깐만, 나 레이즈 왜 이렇게 잘하지?
쏘바 공있음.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하프. 이 새끼. 큐트 하네 이거.
かわいい. 새끼 뒤를 의심을 안 하네. 아, B 함더?
B가 근데 좀 쉽긴 해요. contact으로 가도 되겠는데요.
어, contact으로 가자, contact으로.
contact으로 가자.
오케이.
눈 깜짝할 사이.
Recon heaven.
아, heaven 있다. 응, heaven 있다.
제트
네, 들어갔다, vent 들어갔다.
Vent.
잡았다. 잡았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Window.
창창창.
어, 이거 안 깨져.
수류탄!
사이트.
나 어디 안 간다니까. 충전이 필요해.
아, sorry.
잘 가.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파티를 열어볼까?
아, 아. 어비스는 근데 애초에 value가 너무 안 나오긴 해. 근데 뭐 어쨌든 한번 해봤는데 모든 캐릭터들의 nerf로 인해서 오히려 조금 레이즈의 value가 올라간 게 아닐까? 아니야, 올라갔어. 존나 세 지금 레이즈. 근데 이제 님들 레이즈 해도 될 듯? 진짜?
뽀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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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미.